안녕하세요. 오늘은 JWEI 30주년 기념 샘플 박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샘플 박스 속 미디어 소개와 커팅 방법과 사용한 커팅 툴에 대한 이야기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광고물 제작 및 후가공 작업에 필수 아이템이 된 평판커팅기 커팅 샘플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네, 샘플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샘플은 아크릴 소재인데 보니까 아크릴 10T 정도 됩니다. 옆면을 라우터로 가공을 했고 이 경면도 45도 V비트로 작업을 한 샘플입니다. 이 가공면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커팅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8kW 6만 RPM의 라우터로 가공을 했습니다. 이제 옆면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보통 10T 정도면은 그냥 one pass로 커팅을 할 수도 있고 두 번 나눠서 two pass로 커팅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작업 성향에 따라서 작업자가 결정해서 커팅을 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샘플입니다. 다음 두 번째 소재는 알루미늄 플라스틱 판넬인데 보통 저희 알마이트라고도 하고 오늘 샘플은 보면 4mm 알마이트 샘플입니다. 주로 외부에 조금 오래 가야 하는 제작물에 많이 사용하는 복합 패널입니다. 가공은 라우터와 V컷 비트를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 소재는 K보드입니다. 보통 폼보드라고도 하고 다양한 POP 광고물 소재로 사용됩니다. 커팅은 측면은 전동진동 툴을 사용했고요. 뒤쪽 홈은 V커팅 툴을 사용해서 접어지도록 가공을 했습니다. 많이 사용하시는 폼보드 소재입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샘플은 PVC 폼보드입니다. 포맥스라고도 부르고 PVC를 발포 후 압축하여 만든 소재입니다. 너무도 많이 사용되는 소재이고요. 오늘 샘플은 OT, 진동툴을 이용해 외곽은 완커팅을 하고 안쪽 면도 진동툴을 이용해 커팅한 샘플입니다.
다섯 번째 샘플도 포맥스 샘플인데, 요거는 외곽은 진동툴로 커팅을 하고 라우터 V비트를 사용해서 V컷까지 마무리한 샘플입니다. 자세하게 안쪽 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가공된 샘플입니다. 포맥스 샘플을 보여드렸습니다. 여섯 번째 샘플 소재는 EP 폼 소재 커팅 샘플입니다. 주로 포장재 및 완충, 충격 방지 소재로도 많이 사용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소재처럼 윗부분을 공단으로 합지해서 광고 소재로 많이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오늘 샘플 가공은 5cm 폼 진동툴을 사용했고, 오늘 소재의 두께는 30T입니다. 안쪽도 가공한 부분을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샘플은 EVA 보드, 일명 스카시 소재입니다. 다양한 광고물 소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 샘플은 30T EVA 보드 폼 진동툴 가공 샘플입니다. 샘플 옆면을 보시면 깔끔하게 커팅된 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 커팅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하게 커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샘플 소재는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친환경 소재 honeycomb 보드 샘플입니다. 오늘 샘플은 10mm honeycomb 보드이고요. EOT 전동 진동툴을 사용해서 외곽면을 커팅을 했고, 뒤에 보시는 요 부분은 이제 V컷 사용해서 V커팅을 한 샘플입니다. 매우 이제 중요한 체크 포인트인데, 이렇게 이제 90도 이제 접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와야 합니다. honeycomb 보드 테스트를 요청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꼭 체크하시는 체크 포인트입니다. 아홉 번째 샘플은 이렇게 종이보드 샘플입니다. 네 가지의 종이보드 샘플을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mm와 5mm의 골판지 소재입니다. 외곽 커팅은 PCT 커팅 tool을 사용했고요. 안쪽 접히는 부분은 creasing tool을 사용했습니다. 보통 이제 OC tool이라고들 많이들 말씀하시는 tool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외곽면의 PCT tool은 이런 골판지 소재 커팅에 최적화된 프레스 커팅 tool입니다. 커팅 tool을 이제 누르면서 빠르게 커팅할 수 있는 커팅 tool입니다. 다음 종이 소재는 이제 3mm의 gray board, 사바리 박스 제작 등에 많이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지금 보시는 소재는 외곽 커팅은 종이에 특화된 PCT tool로 안쪽 커팅을 했고, 안쪽은 V컷 tool을 사용해서 제작한 샘플입니다. V컷 후 안쪽으로 90도 정확히 접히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10번째 커팅 샘플은 300g 아트지 커팅 샘플입니다. 두 가지 샘플 다 외곽은 PCT tool로 커팅을 했고, 이 샘플 뒤쪽은 V컷 tool을 사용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은 V컷은 75도 각도까지 커팅을 지원하는 V컷 tool입니다. 다음 11번째 커팅 소재는 0.5mm 자석 시트 커팅 샘플입니다. 범용 커팅 tool, 완컷 tool을 사용해 커팅한 샘플입니다. 차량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자석 시트 샘플입니다. 12번째 커팅 샘플은 5mm 두께의 PP 단프라 박스 소재로 EOT 전동 진동 tool을 이용해 커팅한 샘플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골판지 형태의 박스 제작 소재입니다. 두 번째 샘플의 안쪽은 V컷 tool을 사용하여 커팅을 했습니다. 13번째 커팅 샘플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PVC 커팅 샘플입니다. 외곽은 범용 커팅 tool로 커팅을 했고, 안쪽 면은 creasing 접기 tool을 이용해서 제작한 샘플입니다. 접기 tool 안쪽도 보시면 이렇게 접기가 되어 있습니다. 14번째 마지막 커팅 샘플은 10mm 두께의 MDF 소재 커팅 샘플입니다. 1.8kW 라우터를 사용해서 가공한 샘플입니다. 측면 커팅도 라우터를 이용해서 커팅을 했습니다. 많이 사용하시는 MDF 커팅 샘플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오늘 시간과 같은 다양한 커팅 샘플을 소개하는 시간을 자주 만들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